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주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주셨습니다. 오늘은 부활 후 첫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는 보배로운 나의 자녀다 말씀해 주셨는데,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부활의 기쁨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4장 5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은 한 수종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수종병이라는 것은 신장에 문제가 있어서 발생하는 병이고, 얼굴이 붓고 몸이 붓고 살갗이 물러지는 병입니다. 신장이 몸의 찌꺼기를 잘 걸러내지 못하게 되니까 그 찌꺼기가 몸속으로 돌아다니다가 한 곳에 쌓이게 되고, 그래서 몸이 퉁퉁 붓게 되는 겁니다. 몸이 부을 뿐만 아니라 그 찌꺼기가 모인 그 자리는 몹시도 아프고 힘이 든다고 합니다. 쉽게 낫지 않는 병이었고요. 의술이 발달한 오늘날에도 고치기 어려운 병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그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그날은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이 수종병 든 사람도 함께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환자는 예수님을 보고 자신의 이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함께 있던 바리새인들 또 율법학자들을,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수종병 든 환자가 고쳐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그 환자를 고쳐주시고 보내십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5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 당시 우물은 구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이 귀한 곳이었기 때문에 비가 오면 그 빗물을 받아서 가두어 두기 위해서 큰 구덩이를 여러 곳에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 그 물을 모았다가 아껴서 사용을 했던 거죠. 그러다가 건기가 되어서 이 구덩이에 물이 다 마르게 되면 아주 위험한 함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덩이에 소나 나귀가 빠지기도 했고, 심지어 어린아이들이 놀다가 빠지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렸다고 되어 있는데 바로 그 구덩이가 이런 구덩이입니다. 이 구덩이는 워낙 커서 혼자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고요. 누군가가 반드시 도와주어야만 했습니다. 특별히 소나 나귀와 같은 짐승이 빠지면 결코 올라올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율법은 안식일이지만 소나 나귀가 이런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 올릴 수 있도록 예외 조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만약에 이곳에 빠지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이 빠지면 가축보다도 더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날이 비록 안식일이라고 해도 건져내어야 하겠죠. 만약에 내 자녀가 그 구덩이에 빠졌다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사람이 내 자녀가 구덩이에 빠졌다고 그 소식을 나에게 알려주면 오늘은 안식일이니 쉬고 내일 내가 내 자녀를 구하겠다, 그렇게 말을 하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그 사랑하는 자녀를 그 구덩이에서 끌어내겠죠. 내 자녀라고 생각을 하면 하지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이 수종병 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였기에 비록 그날이 안식일이지만 이 환자를 고쳐주지 않으실 수 없었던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때로 내가 우물에 빠지는, 구덩이에 빠지는 어려움을 당한다고 해도 우리 주님은 결코 나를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나를 구하시는 것을 뒤로 미루지도 아니하시고 즉시로 오셔서 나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삽니다. 내가 헤어나지 못할 구덩이에 빠져 있을 때 주님 즉시로 손 내밀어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